이곳이 어디냐면요, 음성군 소재 소이면이라고 하는 곳인데, 음, 약 삼천칠백여 평이에요. 그래서, 음, 여기 뭐 들어간 도로 빼고 못 빼고 하면은 정확히 따지면은 한 삼천오백 평 정도 돼요. 이 어마어마한 땅의 에, 주인공이 여기에 있는데 오늘은 이 땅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자, 그럼 한번 아, 요렇게 해서 모르니까 구체적으로 한번 제가 지도를 확대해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 좌측에 보면 음성 아이씨에서 나와갖고 이게, 이게 어디냐면은 충주나 주덕 방향으로 가는 그런 아, 삼십육 번 국도입니다. 이제 쭉 들어가면 이게 소이로라 그래요. 소이로로 해갖고 이 왼쪽에는 이런 식으로 마을이 하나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마을이 아니라 이 오른쪽 도로 더 폭이 넓은 도로를 타고 쭉 올라가다 보면 바로 지금 보이는 이 땅 모양. 아, 이 땅 모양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여기 요 표시된 데가 집이 있어요. 그렇죠? 집이 있다는 건 여기가 대지를 포함해서 아, 임야전 요렇게 해서 삼천오백 평, 그러니까 도로를 뺀 순수 땅만 삼천오백 평의 규모로 이 자리에 있어요. 이 미타사 입구를 표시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부터, 그리고 미타사 저 위로 조금 올라가다 보면 지장보살을 모셔놓은 성지라는 거죠. 지장보살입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옆에 보이는 이 땅들 한번 보세요. 이 옆에 쭉 형성되어 있는 이 땅들이 다 답이에요. 답. 그런데 유독 요 땅 삼천오백 평 요 땅만 대지를 포함해 갖고 전이나 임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땅은 보석입니다. 자, 아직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부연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길을 따라 쭉 올라가다 보면 여기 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앞으로 답이 그 어떤 이게 풀려갖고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택지라든지 아니면 대지로 용도 전환이 되는 것이 쉽지는 않아요. 특히 시골 같은 데서는.
요양원이 있는 이 안쪽 깊숙이 산 주변에는 더 이상 손을 못 대는데, 지금 따고 보면 이것도 산인데 여긴 동네입니다. 그러면 이 밑으로 땅을 활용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한번 보세요. 이쪽 방향으로 한번 자세히 보세요. 자, 이게 다 답으로 돼 있고요. 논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만 대지가 돼 있고 요거만 전이란 말이에요. 그럼 요거는 분명히 어떤 형태로든 건축행위라든지 주차장이라든지 기타 쓸 수가 있는 용도로 쉽게 변화가 되는데, 그 이상의 그 어떤 용지를 갖다 활용을 하려면은 산 안에서의 활용은 어려워요. 그렇다면 요 입구 어딘가를 땅을 구비해 갖고 그 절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여기 관광자원으로서 뭘 효과를 얻으려면 여기서 손쉽게 풀 수 있는 땅을 구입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요 땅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고요. 한번 보세요. 쫙 들어와 갖고 오른쪽이에요. 왼쪽도 아니고 오른쪽에 위치한다는 거는 바로 주차가 오른쪽으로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왼쪽 땅 요것이 지금 써먹을 수 있는 땅인데 이미 다 개발이 됐어요. 이게 공원화를 만들어 버렸어요. 공원화를. 그리고 요게 지금 주차장 정도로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요. 자, 이제 답이 나오나요? 이것을 갖고 뭔가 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장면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황금알을 낳을 수 있는 황금알을 낳을 수 있는 음성군 소이면 소재 약 삼천오백 평 이 땅을 소개합니다. 길이 바로 삼십육 번 국도에서 갈라져 갖고 지금 들어와 갖고요. 미타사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은 이 길 옆에 포진되어 있는 이곳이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근데 하나 위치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곳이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 땅이 이곳입니다. 지금 이 경관이 수려하고요. 자, 앞에는 뭐 이제 논밭이 쫙 펼쳐진 이곳에서 아, 지금 오늘의 주인공을 찍어봤습니다.